아, 일 년 먹을 농사를 금방 뭐 뚝딱 하겠습니까? 이거 하루 전부터. 참, 우리 김장 그러잖아요. 우리 엄마들 옛날에 보면 하룻밤에 마늘 까놓고 그새 열 포기를 다 예쁘네. 더 이상은 맛있게 할 수 없다. 김장은 일 년 농사기 때문에 엄청 신경이 막 쓰이거든요. 일 년! 지금부터 정말 내년 가을까지 돼야 맛있는 배추를 먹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우리가 김장김치를 먹어야 돼요. 이렇게 이런 배추 정말 맛있겠죠? 예, 속도 노랗고 이렇게 겉은 파랗고. 지금은 이런 조미료 같은 걸 넣으면은 김치가 물른다고 할까? 아무튼 그 깊은 맛이 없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항상 저는 이렇게 조미액을 내가지고 쓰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다시 멸치, 미역, 또 이런 버섯들, 요거는 뭐냐면 보리새우, 네, 이런 것을 다 넣으셔가지고 물을 끓여요. 네, 그러니까 이거 육수를 내는 거예요. 육수를 확 내셔가지고 네, 이거를 이제 한 세 번 정도 내시면 좋아요. 일 차, 이 차, 삼 차. 왜냐면 한 번 내면 아까우니까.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제 육수를 내요. 육수 내가지고 거기에다가 이 그렇지, 여기서 또 양파즙이에요. 거예요. 무도 넣지만 무 가고요. 그래야 시원하거든요. 직접 담근 거거든요. 살아있는 새우를 육수에다 갈고요. 그리고요. 갈아줍니다. 그리고 섞어서 넣고요. 넣고요. 또 예, 이렇게 썰으시고, 이게 칼로 썰면 이게 너무 두꺼워요. 넣어주시고 넣어서 이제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이렇게 좀 이렇게 마른 것을 세 컵 넣어주세요. 넣어주세요. 이 땅콩을 갈아갖고 넣었으니 얼마나 맛있겠습니까? 아, 일 년 먹을 농사를 금방 뭐 뚝딱 하겠습니까? 이거 하루 전부터. 참, 우리 김장 그러잖아요. 우리 엄마들 옛날에 보면 하룻밤에 마늘 까놓고 속이 긴 거, 약간 도톰한 거, 그리고 또 잘 절이는 거, 예, 그게 제일 관건입니다. 예, 양념은 조금 이제 다른 때 김장, 김치 하시는 것보다 조금 더 생새우도 좀 넣고, 그래야 생새우는 시원한 맛이 내거든요. 또 감칠맛이 또 나요. 김치를 이렇게 다 한 손으로 위를 잡고 이 속부터, 이 속 안, 속 끝에부터 차곡차곡 집어넣는 거예요. 이렇게 겉에까지는 굳이 꼭 안 발라도 다 발라지거든요. 속이 문제예요. 속. 예, 끝에 속까지 다 채워서 넣어주시고, 아따, 김치가 그냥 감칠맛이 탁 도네. 그래도 속이 하나도 빠지지가 않고 차고차고 들거든요. 정말 이보다 맛있을 수는 없습니다. 자, 조금 더 좀 집어넣고, 그 저희가 작년에 작년에 그 김장김치입니다. 작년에 김장김치 정말 맛있어요. 뭘 해도 그냥 한번 먹어보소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
어떠신가요? 기가 막혀 보지라?
음.
오케이 오케이, 기가 막혀 보지라?